오늘 우리 함께 나누실 말씀은 이사야 사십이 장, 이사야 사십이 장 일 절부터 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이사야 사십이 장 일 절부터 구 절, 구약성경 천십팔 쪽입니다. 우리 다 찾으신 줄 알고 일 절부터 구 절까지 함께 합독하시겠습니다. 내가 붙드는 나의 종, 내 마음에 기뻐하는 자, 곧 내가 택한 사람을 보라. 내가 나의 영을 그에게 주었은즉 그가 이방의 정의를 베풀리라. 그는 외치지 아니하며 목소리를 높이지 아니하며 그 소리를 거리에 들리게 하지 아니하며 상한 갈대를 꺾지 아니하며 꺼져가는 등불을 끄지 아니하고 진실로 정의를 시행할 것이며 그는 쇠하지 아니하며 낙담하지 아니하고 세상에 정의를 세우기에 이르리니 섬들이 그 교훈을 앙망하리라. 하늘을 창조하여 펴시고 땅과 그 소산을 내시며 땅 위에 백성에게 호흡을 주시며 땅에 행하는 자에게 영을 주시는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되 나 여호와가 의로 너를 불렀은즉 내가 네 손을 잡아 너를 보호하며 너를 세워 백성의 언약과 이방의 빛이 되게 하리니 내가 눈먼 자들의 눈을 밝히며 갇힌 자들을 감옥에서 이끌어내며 흑암에 앉은 자를 감방에서 나오게 하리라. 나는 여호와이니 이는 내 이름이라. 나는 내 영광을 다른 자에게 내 찬송을 우상에게 주지 아니하리라. 보라, 전에 예언한 일이 이미 이루어졌느니라. 이제 내가 새 일을 알리노라. 그 일이 시작되기 전이라도 너희에게 이르노라. 아멘. 할렐루야. 옆에 있는 분들과 인사 나누겠습니다. 반갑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오늘 어, 이 밤에 주님의 은혜 가운데 말씀으로 은혜 받고 또 기도할 때 하늘의 문이 열려지고 응답의 시간이 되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 오늘은 이사야 사십이 장 일 절에서 구 절까지의 말씀으로 상한 갈대를 꺾지 아니하시는 주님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음, 그 이사야 사십 장부터 육십육 장의 후반부까지는 이게 보통 이제 여호와의 종을 주제로 한 네 편의 이제 시가 나타나 있는데, 그 중에 이제 사십이 장, 오늘 우리가 함께 보고 있는 사십이 장은 그 첫 번째 시에 해당합니다. 그래서 여호와의 종이라고 말하는 그, 그 이사야가 말하고 있는 이 여호와의 종은 다름이 아니라 바로 이제 예수님, 예수 그리스도, 어, 메시아를 뜻하는 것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여호와의 종, 그러니까 언약의 중보자이시고, 어, 그리고 또 저와 여러분 모든 인류의 구원자가 되시는, 어, 그래서 어, 이방의 빛으로 삼으셔서 인류를 구원하게 하실 어, 대계획이 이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이루어지게 될 것이라는 것을 어, 말씀하고 있는 것이 마저 이제 이사야서의 후반부의 모습이고 오늘의 본문의 첫 번째 모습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어, 예수님이 오시면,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시면 모든 것들이 다 궁극적으로 문제가 해결된다라는 겁니다. 따라합시다. 예수님이 오시면 다 해결된다. 여러분 믿으십니까? 자, 그러면 이사야서는 지금 구약 성경이니까 예수님이 오시지 않은 상태였죠? 그죠? 예수님에 대한 예언을 지금 하고 있는 거잖아요. 아직 예수님이 오시지 않은 상황이었습니다. 그러면 어, 지금은 예수님이 오셨습니까? 안 오셨습니까? 아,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고 예수님 태어나셨습니까? 안 태어나셨습니까? 예수님 십자가에 죽으셨습니까? 안 죽으셨습니까? 예수님 부활하셨습니까? 안 부활하셨습니까? 예, 그렇게. 예. 예수님 이 땅에 오셨습니까? 안 오셨습니까? 예, 다시 한번 이사야서가 얘기하고 있을 때는 예수님이 오셨습니까? 아직 안 오셨습니까? 아직 안 오셨어요. 근데 오시면 어떻게 된다고요? 모든 문제가 해결된다. 맞죠? 예, 여러분들 맞나요? 예, 이사야서가 이야기하고 있는 거 다시 말합니다. 예수님이 오시면 모든 문제가 해결된다. 그러면 지금은 예수님이 오셨습니까? 안 오셨습니까? 이미 오셨습니다. 믿으십니까? 그러면 이사야서에서 말씀한 예수님이 오시면 해결된다가 말을 바꿔야겠죠? 예수님이 오셨으니 해결됐다. 아멘. 해결된다. 되고 있다. 되어가고 있고, 그죠? 되어졌고. 왜 그렇습니까? 예수님이 오셨잖아요. 그러니까 이사야서의 기준으로 보자면 오실 메시아지만 우리의 기준으로 본다면 이미 어떻게 하신 겁니까? 오신 메시아이시니까 메시아가 오시면, 예수님이 오시면 다 해결된다고 했으니 예수님이 오셨으니 우리는 어떤 인생일까요? 예수님이 오셨으니 이미 다 해결된 인생들입니다. 여러분 믿으십니까? 예, 제가 흥분을 해서 여러분 한번 따라해 봅시다. 예수님이 오셨으니 다 해결되었다. 아멘. 예, 집에 가시면 되겠습니다. <laughs> 항상 언제나 믿음이 부족해서 예, 아멘을 크게 하시면 되는데, 자, 그래서 우리가 이제 주, 중요하게 생각해야 하는 건 뭐냐 하면 이미 주님이 오셨기 때문에, 예, 지금 여기서는 이제 예수님이 오실 메시아에 관한 이야기를 하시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가 지금 오실, 오실 메시아에 관한 이야기를 쭉 할 때 우리는 무엇을 바라보면 됩니까? 아, 이제 오셨으니. 아, 그렇게 이제 바꿔서 우리가 생각하면 이미 우리의 삶에 어떤 역사가 일어나고 있는지에 대한 부분을 아, 보시면 되는 겁니다. 여러분 믿으십니까? 제가 오늘 원고를 이렇게 준비를 했는데 제가 조금 그냥 어, 조금 그 지금 오늘 여기서 이제 생각을 해보면서 아, 이, 이것이 아니라 이제 말씀을 잠깐 읽으면서 아, 이게 더 중요한데 왜 이걸 내가 원고에 안 썼을까 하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조금은 원고에 없는 내용을 조금 아마 좀 포함될 것 같습니다. 중요한 건 뭐냐면 여러분들 이 절 말씀을 봅시다. 이 절 말씀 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그는 외치지 아니하며 목소리를 높이지 아니하며 그 소리를 거리에 들리게 하지 아니하며, 이렇게 하고 얘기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오셔서 하시는 일들 가운데 하나는 무엇이라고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거냐면, 예수님이 오셨을 때 그 오셨을 때의 모습은 굉장히 조용하게 역사가 이루어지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거리에서 막 떠들면서 거리에서 막 뭔가 이렇게 드러나게 뭔가 이렇게 예수님이 하시는 일, 메시아가 하시는 일, 행하시는 일, 예, 이루시는 일, 이것들이 막 사람들에게 알려지면서, 물론 여러분 우리가 마태복음, 마가복음, 누가복음, 요한복음 말씀 읽어보면 예수님이 하시는 일이 막 드러납니까? 안 드러납니까? 드러나죠? 예, 사람, 예수님이 계속 조용히 하라 조용히 하라 해도 예수님의 역사는 드러납니까? 안 드러납니까? 계속 드러나요. 그러나 중요한 건 뭐냐면 주님의 역사는 마치 보이지는 않지만, 들리지는 않지만, 행하는 것 같아 보이진 않지만 반드시 드러나고 반드시 보여지고 반드시 역사하신다는 겁니다. 여러분, 그러면 우리가 다시 한번 생각해 봅시다. 어, 오실 메시아에 관해서 이런 메시아가 되실 것이다, 이런 예수님이 되실 것이다 라는 이야기를 하셨어요. 그러면 주님 이 시간에 오셨습니까? 안 오셨습니까? 그럼 어떻게 오셨습니까? 조용히 오셨어요. 지금도 우리의 눈에 보이게 역사하십니까? 보이지 않게 역사하십니까? 믿으십니까? 하나님 지금 우리에게 드러나지 않는다 할지라도 주 여호와 하나님의 능력이 우리의 삶에 막 보여지지 않는다 할지라도, 우리의 삶에 들려지지 않는다 할지라도, 우리의 삶의 거리에서 모든 것들이 확연히 무엇인가 드러나서 이거 와 이건 기적이다, 와 이건 하나님의 역사다, 이렇게 우리가 소리치지 않는 일들이라 할지라도 주님은 지금 보이지 않는 곳에서도 느끼지 못하는 곳에서도 큰 길을 만드시고 계시고 큰 역사를 행하고 계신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이게 주님이 하시는 일이세요.
여러분, 이사야 선지자는 그것을 예언한 겁니다. 그러면 지금 우리에게 그것이 이루어지고 있는 것이죠. 여러분 믿으십니까? 그러니 여러분, 눈에 보이지 않는다고 해서 주님의 역사를 믿지 못하는 것은 가장 어리석은 일인 것이죠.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느끼지 못해도 오늘도 주님이 나를 역사하셨습니다. 주님이 오늘도 나를 이끌어 주셨습니다. 주님이 오늘도 나를 붙들어 주셨습니다. 여러분, 주님이 붙들어 주신 겁니다. 오늘 주님이 역사하신 겁니다. 비록 우리의 삶 속에 실패의 모습들이 있기도 하고 마음이 아픈 일이 있기도 하고 여전히 기도의 제목이 이루어지지 않는다 할지라도 주님은 보이지 않는 그곳에서 이미 역사하고 계시는 거예요. 외치지 않아도 그곳에 소리를 지르시고 계시고 보이지 않아도 그곳에서 역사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것이 주님이 하시는 일이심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삼 절 말씀 우리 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상한 갈대를 꺾지 아니하며 꺼져가는 등불을 끄지 아니하고 진실로 정의를 시행할 것이며. 할렐루야. 주님 지금 하시는 일이 뭐라고요? 아니, 어, 메시아가 오시면 하실 일이 뭐라고요? 상한 갈대 꺾지 않으신다는 거예요. 꺼져가는 등불 끄지 않으신다는 거예요. 그런 메시아가 오실 것이라는 것을 이사야가 예언하고 있는 것이죠. 그러면 다시금 생각해 봅시다. 메시아는 오셨습니까? 안 오셨습니까? 믿으십니까? 지금 이곳에서 보이진 않지만 역사하시는 분이심을 믿으십니까? 그러면 여러분, 걱정하지 마십시오. 우리의 눈앞에 삶에 이 상한 갈대처럼 보이는 일이 얼마나 많습니까? 꺾여져서 힘겹고 어렵고 다시금 세워지지 못할 것 같고 다시금 일어서지 못할 것 같고 언제쯤 변화되나, 언제쯤 우리는 이게 풀리나, 언제쯤 역사가 일어나나, 그렇게 상한 심령으로 우리가 살아간다 할지라도 사랑하는 여러분, 주님이 이곳에 계시고 이미 오신 주님이 나와 함께 계시기에 상한 갈대 꺾지 않으시는 주님, 주님이 꺾지 않으시고 우리를 세워주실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주님이 세워주고 계시는 거예요. 비록 우리는 지금 꺾여져 있는 것 같아 보여도요, 꺾여져 있는 것 같아 보여도 주님 반드시 우리를 상하게 내버려두지 않으신다는 거예요. 지금도 우리의 상함을 알고 계시는 그 주님, 꺾여져 있는 그 아픔을 아시는 주님, 그것을 지금 고추 세우고 있고 딱 바르게 세우고 있다는 그 주님의 역사가 오늘도 이 시간에 저와 여러분에게 임하고 있는 줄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러니 여러분, 우리는 좌절할 이유가 없는 겁니다. 상했다고 꺾여졌다고 여러분들 불평하고 불만하고 언제쯤 우리는 세워집니까? 언제쯤 우리는 나아집니까? 우리가 여러분 그렇게 이야기할 이유가 없다는 겁니다. 왜냐? 주님이 이곳에 임하시고 계시니까. 주님이 이곳에 계시니까. 주님이 이곳에 이미 오셨으니까. 그분이 나의 주님이시고 나의 구원자이시고 나와 함께 하시는 주님이시니까.
사랑하는 여러분, 그러니 상한 것 때문에 마음 상해하지 마십시오. 꺾여진 것 때문에 여러분 이제 포기하려고 하지 마십시오. 꺾여져도 괜찮은 거예요. 왜냐? 주님이 계시니까요. 상해도 괜찮은 겁니다. 왜냐? 주님이 계시니까요. 여러분, 그 뒤에 말씀 다시 한번 보시죠. 뭐라고 합니까? 꺼져가는 등불을 끄지 아니하신다. 꺼져가는 것 같아 보입니다. 소망이 없어 보입니다. 내 인생은 왜 이러는가 생각이 들 때 얼마나 많습니까? 나는 왜 이렇게 변하는 게 없나? 지난주에 비해서 여러분들 오늘 변하셨습니까? 한 달 전에 비해서 오늘 변하셨습니까? 아니요. 그대로인 것 같아요. 여전히 다람쥐 쳇바퀴 돌고 있는 것 같아요. 나아진 것 같은데 돌이켜보면 안 나아졌어요. 좀 변화되나 싶었는데 안 변화돼요. 여전히 그 자리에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계속 우리는 꺼져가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 모습, 내 모습 보거나 누군가의 모습을 보면 여러분 마음이 아픕니다. 힘겹습니다. 아니, 하루 이틀 보면 뭐 그거야 괜찮겠죠. 그러나 계속해서 보는 그 모습을 보면 여러분 억장이 무너지죠. 언제 변화되나, 언제 변화되나, 언제 변화되나. 여러분, 우리가 어, 북한이 좀 괜찮아질 줄 알았어요. 그죠? 막 미국하고 대화하고, 예, 막 우리나라 대통령이 백두산 찍고 오고 막 할렐루야, 막 그죠? 되는 줄 알았어요. 뭔가. 그런데 안 변하네요. 잘 안 변하네요. 오히려 더 힘겨워지네요. 누가 문제이고 누가 뭐 문제가 뭐 우리나라가 문제냐 미국이 문제냐 북한이 문제냐 이거 다 따지지 말고 안 변하는 걸 어떡합니까? 안 변하는 걸. 이래도 안 변하고 저래도 안 변하는 걸. 그런데 이게 북한의 문제가 아니고 우리의 문제인 거예요. 내 모습 어떻습니까? 안 변하네요. 안 변. 좀처럼 안 변하네요. 그러면서 오히려 우리는 계속 꺼져가는 것 같아 보입니다. 그러나 사랑하는 여러분, 이게 꺼져가는 등불을 끄지 아니하실 주님이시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오실 메시아는 우리의 꺼져가는 등불을 끄지 아니하실 것이다 라고 말씀하셨던 거예요. 이 이사야 선지자가 예언을 통하여. 그런데 주님 오셨습니까? 안 오셨습니까? 오셨습니다. 믿으십니까? 그러면 꺼져가도 끄지 않으시는 거예요. 꺼지지 않습니다. 반드시 꺼지지 않습니다. 불씨를 살려내시는 분이 전문가가 주님이심을 여러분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꺼져가는 심지 같은 것들이 있다면 이제는 누가 불 붙일 시간이 되어 오는 겁니까? 주님이 불 붙이실 것이다. 주님이 지금 보이진 않아도 느끼진 않아도 우리의 꺼져가는 이 심지를 다시금 불 붙여주신다. 할렐루야. 그리고 여러분, 안 되는 것 같은 사람 봐도 우리의 가정 가운데서도 말이에요. 안 되는 것 같아 보이고 변화되지 않는 것 같아 보여도 여러분들, 여러분들이 나는 포기할 수 있어도 여러분 믿으셔야 됩니다. 주님은 포기하지 않으신다는 거예요. 주님은 포기하지 않으셔.
끝까지 인내하시는 분이 누구실까요? 우리 주님이십니다. 주님이세요. 그래서 여러분, 저와 여러분 중에 우리가 한 사람이라도 끝까지 주님을 향한 꺼져가는 등불을 끄지 아니하시는 주님이라는 이 심지를 붙잡고 있을 때 주님 놀라운 역사를 허락해 주실 줄로 믿으시길 바랍니다. 지난주 목요일 날에, 아, 이번 주 목요일이죠. 이번 주 목요일 날에 우리가 전도 이제 물품을 준비하면서 어 이제 그 뭐예요? 우리 수세미 이제 포장을 하면서 지난주 수요일 날 밤에 제가 말씀드렸던 이 뭐예요? 실타래 엉킨 것에 대한 얘기가 나왔는데, 대부분의 권사님들이 뭐라 그러시냐면 그냥 그냥 가위로 쑥딱 잘라버리신대요. 예, 맞습니다. 잘라버리고 싶죠. 예. 제가 바보 같은가 봐요. 그죠? 그걸 끝까지 이렇게 풀고 있는 거예요. 만약에 저도 뜨개질을 하는 것 같으면 자를 거예요. 근데 저는 뜨개질을 안 하는 터라. 예. 옆에서 뜨개질을 하고 저는 이제 풀어주는 것만 하면 되니까 저는 이렇게 풀, 이렇게 심지를 잡는 거죠. 그게 심지입니다. 심지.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쉽게 잘라버릴 수 있지만 주님은 안 자르시는 거예요. 주님은 끝까지 살려내시는 겁니다. 끝까지. 여러분, 살려내시는 전문가가 누구십니까? 주님이세요. 오늘도 새벽에, 어제도 새벽에 계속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보잖아요. 예, 죽어 있지만 살려내시는 거예요. 믿으십니까? 관리의 딸이 죽어 있어도, 야이로의 딸이 죽어 있어도 주님이 일으켜 세우시는 거예요. 그것이 주님이 하시는 일이시라면 우리가 꺼져간다고 해서 여러분들 우리가 낙심하지 않아야 돼요. 왜냐? 나의 주님, 살아계신 주님, 나와 함께 하시는 주님이 지금 저와 여러분의 꺼져가는 것들을 살리고 계시는 주님이 되어주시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그러니 여러분, 주님이 하시는 일이 뭐나, 뭐냐? 우리 칠 절 말씀 우리 다 같이 한번 해보, 읽어볼까요? 시작. 내가 눈먼 자들의 눈을 밝히며, 다 같이 시작. 내가 눈먼 자들의 눈을 밝히며 갇힌 자를 옥에서 이끌어내며 흑암에 앉은 자를 감방에서 나오게 하리라. 할렐루야. 사랑하는 여러분, 갇혀있는 자 주님이 끌어내오신대요. 흑암에 앉아있는 자 주님이 밝은 곳으로 나오게 하신대요. 눈먼 자 밝혀주신다는 겁니다. 이게 오실 메시아가 하실 일이셨어요. 그런데 이미 우리에게는 예수님이 오셨습니까? 안 오셨습니까? 오셨음을 믿으십니까? 그러면 우리의 눈이 어두워도 주님 밝혀주십니다. 우리가 갇혀있다 할지라도 주님이 놓아주십니다. 우리가 흑암에 있다 할지라도, 어두운 가운데 있다 할지라도 주님이 우리를 길로, 밝은 길로, 생명의 길로 인도해 주십니다. 믿으십니까? 누가 하시는 일인가요? 오신 예수님이 하시는 일이세요.
사랑하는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저와 여러분 모두가 이걸 분명히 알으셔야 되는 거예요. 주님이야말로 저와 여러분을 살려내는 전문가라는 거예요. 여기 오늘 본문 말씀 다 보세요. 다 상하고 꺾여져 있고, 여러분들 뭐라고 나와 있어요? 꺼져가고 있고 쇠하여 가고 있고 모든 것들이 다 문제가 많은 거예요. 눈이 멀어져 있고 감옥에 갇혀 있고 흑암에 있지만 주님 다 풀어주시고 다 하나님이 역사가 일어난다. 이게 오실 메시아, 오실 예수님. 그런데 우리에게는 이미 그분이 와 계시다는 거예요. 누구를 믿기만 하면, 예수를 믿기만 하면. 믿으십니까? 그래서 여러분 오늘 본문 팔 절 말씀을 보시면 우리 한번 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나는 여호와이니 내, 이는 내 이름이라. 나는 내 영광을 다른 자에게, 내 찬송을 우상에게 주지 아니하리라. 할렐루야. 여러분, 왜 주님이 이 일을 행하시는 줄 아십니까? 왜 우리에게 다가오셔서 우리에게 역사해 주셔서 이렇게 도저히 소망이 없어 보이고 가망성이 없어 보이는 우리들에게 희망을 주시고 새로, 새로운 놀라운 회복의 역사를 주시는 줄 아십니까? 하나님 영광 받으시려고. 하나님 영광 받으시려고. 주님 앞에 오늘 이 밤에 기도하실 때 다른 거 여러분들 뭐 기도 많이 하시겠지만 주님 지금 이 꺼져가는 것 같아 보이고 꺾여져 있는 것 같아 보이는 이 일을 통해 주님 영광을 받으십시오. 여러분, 진짜 꺾여져 있는 것이 다시금 회복돼야 정말 주님이 하셨음을 찬양하고 고백하지 않으시겠습니까? 할렐루야. 그러니 여러분, 어떻게 보면 이렇습니다. 꺾여진 게 은혜죠. 상한 것도 은혜입니다. 눈 먼 것도 은혜이고요, 여러분. 어두움 가운데 있는 것도 은혜이고, 여러분 믿으십니까? 아멘을 하셔야 되는데 믿으셔야 합니다. 믿으셔야 해요. 왜냐? 우리는 그거를 저, 세상 사람들은 다 저주라고 보는 거예요. 세상 사람들은 모두가 다 그것이 풀리지 않는 일이라고 보는 거예요. 지지리도 복 없다고 얘기하는 거예요. 그걸 보고 세상 사람들은 다 넌 어떻게 살아가니? 여러분, 그런데 예수 믿는 우리들에게는 주님이 오셨기 때문에, 살려내시는 전문가이신 주님이 오셨기 때문에 상해도 은혜가 되는 것이고요, 꺾여져도 은혜가 되는 것이고, 사랑하는 여러분, 꺼져가도 은혜가 되는 것이고요. 그러니까 모든 것이 다 은혜가 되는 줄로 여러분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저와 여러분에게는요, 오늘 이 밤에 감사만 있으면 되십니다. 아, 주님 감사합니다. 꺾여져 있는 것도 감사입니다.
그러니까 그것이 불평과 불만이 되지 않으시면 되는 거예요. 사실은 그 모든 것들이 얼마나 불평과 불만의 거리들입니까? 얼마나 그것들이 우리를 연약하게 만들고 우리를 넘어지게 만듭니까? 그러나 여러분, 그것을 감사함으로 바꿀 때, 아, 주님 반드시 세워지게 하실 일이 있으시기 때문에 꺾여지게 하셨군요. 예전에 한번 저희, 여러분들한테 소개시켜드린 이거 너무나 잘 아시잖아요. 우리 이지선, 이지선 교수님 아시죠? 한동대학교의 지금 교수님이시고 온몸에 화상을 입으셔서 너무나 너무나 힘겹게 그 어려움을 통과해내시고 지금은 대학 교수님으로 사역을 너무 멋지게 하고 계세요. 그분이 그런 얘기를 하셨어요. 어떤 얘기를 하셨느냐? 이런 얘기를 하셨습니다. 하나님, 만약에 내가 지금 이, 이, 이렇게 주님을 만난 이 모습이 아니라면 내가 이전으로 돌아가기 싫습니다. 차라리 이 모습이 훨씬 감사합니다. 이건 무슨 말입니까? 이지선 교수님이 말씀하시는 거는 그 고통과 아픔이 오히려 지금 주님을 만나게 되고 이 주님의 놀라운 능력과 사랑을 알게 되는 은혜가 되었다. 여러분, 그걸 어떻게 고백할 수 있겠습니까? 어떻게 그것이 은혜라고 볼 수 있겠습니까? 그 말할 수 없는 고통, 수없이 많은 고통의 시간을 어떻게 감사라고 이야기할 수 있겠습니까? 그런데 그걸 감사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걸 은혜라고 고백하고 있는 겁니다. 왜냐? 그것을 통해 주님이 세우시는 걸 경험하셨기 때문에. 그것을 통해 주님이 꺼져가는 등불을 끄지 아니하시고 상한 갈대를 꺾지 아니하시는 것을 경험했기 때문이죠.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이 시간 저와 여러분의 눈과 마음, 모든 신앙, 모든 것들이 상한 갈대를 꺾지 아니하시는 주님을 향하시는 주의 자녀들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그래요, 여러분, 저와 여러분 정말 저와 여러분을 걱정 안 하셔도 되는 거예요. 뭐만 하면, 감사만 하시면, 은혜입니다 고백하시면. 그래서 아까 전에 우리 찬송 불렀잖아요. 거친 길이를 걸어갈 때도, 험한 산이 우리 앞을 막아도 우리가 왜 걱정하지 않습니까? 그것이 우리의 삶을 무너뜨리지 못합니까? 빛 대신 주님의 삶이 나를 붙들고 계시고, 비록 우리가 상처가 나 있다 할지라도 우리의 마음을 씻으시는 주님이 나에게 역사하고 계시기 때문에. 여러분, 그러니 여러분, 상했다고 꺾여졌다고 우리가 오늘 이 밤에 낙심하지 않고 오히려 감사하게 하실 때 주님 앞에 놀라운 기적의 역사를 체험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진정으로 승리하기를 원하신다면 주님, 꺾여진 것 감사합니다. 상한 것도 감사합니다. 그러니 이걸 통해 주님 영광을 나타내시고 주님 홀로 일하심을 나에게 이제는 보여주시옵소서. 함께 기도하실 때 놀라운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어, 제가 그 말씀을 다 준비했는데요. 오늘 그 앞, 앞에서 앉아서 기도하면서도 그렇고 지금 여기서도 그렇고 그래서 말씀을 전혀 좀 다르게 좀 했어요. 지금 뭐 원고 자체 이런, 이런 경우 별로 없는데, 예, 뭐 주님께서 저와 여러분 모두에게 짧지만 어, 또 깨닫게 하시고 또 주님께서 은혜 주실 줄로 믿습니다. 예, 오늘 이 시간 우리 함께 예, 찬양하실 때 마음이 상한 자를 고치시는 주님.